어, 나도 얼음, 나도 얼음. 아싸. 아, 진짜 나도 얼음 먹고 싶었는데 너 그 얼음 어디서 났어?
내가 만들었어.
어? 어떻게?
뜨거운 물로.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뜨거운 물로 얼음을 어떻게 만들어?
내가 뜨거운 물로 얼음 만들면 푸딩 오빠 나한테 맞게 할래?
그럼 네가 못 만들면 나한테 맞는 거야?
좋았어.
제대로 때려야지.
오.
어? 김이 나네? 아, 뜨거워! 아, 진짜 뜨거운 물이네?
자, 잘 봐봐.
아, 말도 안 돼, 설마.
자, 음, 야!
어! 어! 어이, 뭐야? 어? 진짜 얼음이네?
어, 맞아. 진짜 얼음이야. 이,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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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얘들아, 뭐하고 있었어?
어, 아빠, 아빠. 푸르미가 뜨거운 물로 얼음을 만들었어.
얼음?
장난 아빠, 아이 뭐 심심한데 뭐 할 거 없어요?
음, 아, 그럼 현실판 어몽어스 얼음땡 모드 어때?
얼음땡 모드?
얼음땡 모드?
이번 현실판 어몽어스에서는 상금을 셋 중에 하나 고를 수 있어. 여기! 얼, 음, 땡! 세 가지 봉투 중 고른 하나에 나온 상금을 줄 거야.
우와!
오!
꽝도 있고 백만 원도 있는 거예요?
당연하지.
어, 어, 그럼 꼭 내가 이겨서 백만 원 타야겠다. 좋아, 좋아.
얘기 들었겠지만 오늘 현실판 어몽어스는 얼음땡 버전이야.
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impostor가 이 호루라기를 불면 시민들은 다 얼음! 시간이 멈춰지는 거지.
어? 얼마나 멈춰요?
십오 초! 그동안 impostor가 시민들을 킬할 수도 있어. 십오 초 후엔 내가 땡 소리를 내줄 거야. 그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지? 단, kill cool time은 십 초야. 십 초야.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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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럼 킬 쿨이 십 초면 십오 초 동안 시민 두 명을 킬할 수 있네?
어, 맞네! 뭐야, 그럼 impostor한테 완전 유리한 거잖아? 아, 그니까 오늘만큼은 진짜 impostor가 돼야 될 텐데. 아.
나도. 근데 오늘 impostor는 몇 명이에요?
impostor는 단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자, 여기에 impostor와 시민의 역할이 적혀있어. 골라.
미션을 다 수행하면 시민이 승! 시민을 다 kill하면 impostor 승! 지금부터 시작!
시작! 어, 어, 시작!
에, 내가 할 거야.
내가 이, 내가 이길 거야. 미션을 한번 해볼까나?
이번 미션은 립스틱 바르기.
립스틱 바르기? 아이, 그건 내가 뭐 맨날 하는 건데 쉽지.
예, 그냥 립스틱 바르는 게 아니야.
응? 그럼요.
어, 이 저주파 치료기를 손에 붙이고 립스틱을 바르는 거야.
응? 아이 뭐 이거 하나 붙인다고 뭐 달라지겠어? 미션 도전! 아이 그 내 손이 이거 왜 이래요? 아이, 아유 진짜. 아 이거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어휴, 아유, 아유, 왜 이렇게 말랐어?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아유, 어휴, 아유 부러졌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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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깜빡 엄마 미션 실패!
아유, 아유 이거 너무 어렵네.
아줌마, 일부러 미션 실패한 거 아니에요?
아이 내가 뭐 일부러 실패해.
혹시 impostor?
아니야 아니야, 나 impostor 아니야.
근데 왜 매일 바르는 립스틱을 못 발라요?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니까. 색다른 학생도 한번 도전해봐.
좋아요. 미션 도전!
응? 아이 뭐야? 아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아이 분명히 작동은 되고 있는데.
다 발랐다.
색다른 미션 성공!
예!
아유 이거 고장난 거 아니냐고. 자, 예. 아! 아! 아유, 아유 뭐야? 아유 어떻게 이렇게 멀쩡해?
저는 손에 감각이 없어요.
감각이 없어? 아, 그럼 좋아. 이렇게 한번 해봐. 어때 어때?
뭐 이 정도쯤이야. 아무렇지도 않죠.
음,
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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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이제 좀 아파요.
응? 어?
아, 빨리 빼주세요.
아이, 이, 이제 아파?
아, 아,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아이, 진짜 손가락 썩는 줄 알았네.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왜 그렇게 똥침을 해가지고. 아, 아 봐봐.
아, 진짜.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이, 뭐가.
아, 샌드위치 먹어야 되는데 못 먹어서 답답했네. 아, 정말.
잠깐! 누가 호루라기를 분 거지? impostor만 호루라기를 불어서 우릴 얼음으로 만들 수 있잖아.
여기에 네 명? 아까 방에서 깜빡 엄마랑 색다름이 미션을 하고 있었는데?
그럼 impostor가 시민인 척하면서 시간을 멈췄다는 거야?
누구지? 누가 이렇게 안 들키고 호루라기를 불었지? 맞아요! 이번 impostor는 엄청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참. 근데 아, 푸딩 오빠, 푸딩 오빠는 impostor 아니지?
아, 장난해. 나 아니지.
어?
너 아니야?
아이, 무슨 나야! 나는 오빠 똥침하느라고 손가락도 못 쓰는데 내가 어떻게 호루라기를 불어!
나도 마찬가지야. 아파 죽겠는데 호루라기 어떻게 불어. 내가 확실한 거 증명할게. 미션 수행해.
알겠어. 아, 누구인 거야? 아유, 내가 괜히 오해받을 뻔했네. 미션 실패만 하고. 아유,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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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하필 앉으려고 할 때 얼음이 된 거야? 아, 힘들어. 아, 아.
아, 네가 호루라기 본 거 아니야?
아이, 나 아니야. 나 미션 하는 거 보라니까. <clears throat> 미션 도전!
이번 미션은 오 초 준다. 오 초 동안 카드에 적힌 것들 말하기.
음, 그럼 나는 이거, 이거. 아, 깜빡 엄마가 비상금 숨겨둔 장소 세 군데를 말하시오. 어, 어.
오, 사.
책상 밑, 커튼 뒤, 그리고 라이언 모자 속!
아싸! 꼼또 생겼다! 오, 그럼이 미션 클리어!
아싸! 봐봐, 나 impostor 아니지?
오, 너 미션은 클리어했는데 이제 엄마한테 죽었다. <laughs>
어, 엄마의 비밀 장소를 다 말해버렸어. 아, 진짜. 어? 깜빡 아줌마가? 이말전 씨! 이말전 씨! 깜빡 아줌마가 킬당해 있더라고.
난 미션 했어. 난 확실하고.
나도 확실이야. 입술 보라고. 립스틱 바르기 미션 성공했어.
어, 그러면 저하고 푸딩이 그리고 뚜구리 이렇게 셋 중에 범인이 있다는 거네요.
근데 확실하게 본 증거가 없으니까 나는 이번에 그냥 스킵.
나도 스킵.
나도 스킵. 나도 스킵.
<clears throat> 나도 스킵.
의심을 안 받으려면 나 스스로 내가 확실인 걸 증명하는 수밖에 없어. 미션 도전!
이번 미션은 글자 겹치기야. 겹쳐져 있는 글자를 보고 행동을 하면 미션 성공! 다른 행동을 하면 미션 실패! 자, 봐봐.
이, 이게 무슨 글씨지? 어? 내밀기? 어, 뭔가를 내밀으라는 것 같은데? 아!
미션 실패!
어, 왜요? 이거 혀 내밀기 아니에요?
정답은
어? 아, 혀 내밀기가 아니라 손 내밀기였어? 아, 진짜.
동굴아, 그것도 못 맞춰? 내가 해볼게.
어때? 못 움직이지? 어, 좋아 좋아. 스미스 공격 공격 공격! 어, 그리고 낙서 공격! 오! 그리고 이제 잘가. 죽여야지! 죽여야지! 푸딩이 너도 지금 킬하고 싶지만 kill cool time 있으니까 내가 곧 죽여줄게. <laughs> 어, 스미스 기다려. 시간 됐다. 킬해야지! 죽여야지! <laughs> 이제 푸름이랑 색다른 오빠만 남았다. 어.
푸름이의 장점 세 가지를 말하시오. 음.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미션 실패!
어? 어, 왜? 맞잖아, 맞잖아! 어? 여다름!
어? 호루라기?
푸름이 킬해야지! 킬해야지! <laughs> 으, 색다른 오빠, 이제 오빠 하나 남았어. 내가 그동안 쌓였던 거 다 풀고 킬할 거야. 자, 방귀 공격! 아! 아! 아!
아이, 멋있어, 냄새.
아! 벌써 풀렸어! 아, 킬해야지! 아!
여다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게임을 통해 감정을 드러내다니.
에이, 더 못 괴롭힌 게 아쉽네. 그치, 스미스?
여다름! 근데 첫 번째 호루라기는 분명히 우리랑 같이 있었는데 언제 본 거야?
맞아, 맞아.
아, 그거.
아,
대단하다.
와. 아니, 얼음이 된 나도 어떻게 그렇게 괴롭히는지. 아우, 아직도 여기서 까나리 냄새가 나네.
깜빡 아줌마, 제가 이거 발라줄게요. 하루 종일 냄새 때문에 죽게요. 오, 아, 오, 아, 냄새 나죠, 냄새 나죠. 죽여야지, 죽여야지.
어, 역대급으로 무서운 impostor였어. 어.
여다름이 승리했으니까 이 세 가지 봉투 중에 하나 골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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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빨리 골라.
음이라고요. 음, 음. 몇 번을 말해요.
아하, 음.
음.
자, 여기, 음.
오, 오, 과연, 과연. 어. 아싸! 오십만 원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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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장난 아빠, 그러면 땡은 땡전 한 푼도 안 들었어요?
어, 맞아.
아유, 역시 장난 아빠네. 아이, 그럼 어른요?
아, 백만 원.
백만 원?
아쉽지만, 아, 그래도 오십만 원 벌었어요. 완전 좋아요. 스미스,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오, 오십만 원이면, 아이, 저리 가.
웃둥이들 현실판 어몽어스 재밌게 봤나요?
친구들이랑 함께 현실판 어몽어스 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
웃자!
<laughs> 아, 나도 그냥 impostor 하고 싶어. 아, 아.